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부산입니다. 아, 부산. 지금 지금 바다를 마지막으로 보고 들어왔어요. 지금. 아, 너무 행복한. 지금 방에 왔죠, 지금. 점 위치가 바뀌었다라는 거는 그게 무슨, 그 점 그대로 있는 건데, 그 회를 먹고 지금 굉장히 많은 걸 먹고 왔습니다. 지금. 하, 지금 하, 살이 빠졌죠. 그러니까 지금 살이 빠졌다라고 얘기하잖아요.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거든요, 사실은. 제가 지금 살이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, 지금. 지금 제가 지금 술을 조금 먹었지만서도 그 음식 관리라는 게요, 여러분들, 그 다이어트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, 아니요, 어렵긴 해요. 근데 이제 그게, 와, 살이 좀 빠졌죠. 저는 지금 그 생각을 하거든요. 굉장히 지금 다이어트를, 아, 다이, 뭐 열심히 한다까지는 아니에요. 솔직히 막, 아, 너무 열심히 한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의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. 네, 그 생각에 좀, 좀 살이 빠졌을걸요, 지금? 깜짝 놀랐을걸요, 지금? 생각보다, 어, 많이 빠졌네? 어, 어, 살짝, 이, 이게 맞나? 약간 이런 생각을 지금 하실 정도가 아닌가 생각. 음, 빠졌죠, 지금. 명확하게 빠졌어요. 네. 지금 이제 올해 목표가 있습니다, 지금. 지금 올해 지금 강력한 지금 그 저의 다이어트 목표가 있어요, 지금. 네. 깜짝 놀라실 겁니다, 지금. 지금 매니저님이 여기 들어오셨나요, 지금? 예. 저랑 조금 전까지 같이 있었는데.
지금 뭐 술을 조금 먹었죠. 네. 복근이요? 복근이요? 어렵지 않습니다. 복근 여러분들. 그 복근이란 것이 그 배에 힘을 좀 덜 주고요. 목을 움직이면서 배에 힘을 주는 게 굉장히 효과가 좋다라고 제가 지금 많이 들었거든요. 여러분들 복근이요? 뭐 삼 개월 안에 지금 복근이 강력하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. 복근이 지금 어렵지 않습니다. 지금. 복근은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았어요. 복근 만들면 광대가 나올 것 같다라고. 살이 빠지면 광대가 이렇게 나올 수 있죠. 네. 그거는 사람의 골격의 차이 아니, 아닐까요? 네. 삼 개월. 아, 지금, 지금 이지혜, 이지혜 매니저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삼 개월이라고 얘기하는데. 제가 이런 말씀, 어, 아, 네, 지금 지혜님이 있는데 또 이런 말씀 드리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, 그 지혜님이, 아, 저한테 굉장히 다이어트적으로 경쟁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, 그, 자꾸 제가 뭐만 먹었다 하면 웃거든요. 지혜님이. 굉장히 강력하게 웃어요. 이게 좀 심할 정도로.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이, 이 정도로 웃어야 되나? 약간 그 정도로 지금 웃거든요. 지혜님이. 예, 아, 물론 지혜님이 지금 피티를 하고 있어요. 예, 지혜님, 지금 지혜님이 지금 바디 프로필 찍으신다고 하시는데, 아무튼 뭐 저는 응원은 하는데요. 예. 근데 항상 뭐, 커피를 시켜도 단 거를 시키시는 게 또 지혜님이시기도 하시고, 자꾸 저한테 너무 심한 경쟁심을 느끼니까 이게 뭐 제가, 제가 뭐만 먹으면 기뻐하고, 어, 이제 뭐 본인 샐러드 먹으면 인증하고 약간 이게, 이게 좀 반복되는 건데, 예. 뭐 그런 거죠. 음. 저는 바프는 괜찮습니다. 바디 프로필은 제가 그거는 이제 제가 할 건 아닌 것 같고요. <laughs> 음.
그러니까 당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제가 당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제가 단 걸 먹는 거예요. 바프는 그 계획이 없어요. 저는 바디 프로필에 계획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전 지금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에요. 전 지금이 너무 좋아요. 저는 지금이, 아니, 물론 이제 좀 뺄 생각은 있지만, 저는 지금이 너무 행복한걸요. 네. 목표는 그냥 약간의 다이어트입니다. 예, 여러분들 지금 뭐, 뭐 저희 뭐, 뭐 이게, 이게 없어요. 음. 다이어트는 좀 해야죠. 예, 여기서 한, 뭐, 한 몇, 몇 킬로 정도는 빼야 되겠죠. 네. 그러니까 지금 채민님이 지금 또 들어와서, 저희 매니저님이 또 들어와서 하시는데, 아, 채민님은 최근에 제가 뭐만 먹으면 웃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, 그, 이지혜 매니저님이라고 채민 매니저님하고 공통점이 뭐냐면, 제가 뭐만 먹으면 웃는다라는 게 공통점이거든요. 너무 많이 웃어요. 그, 그렇게 웃을, 웃을 정도가 이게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볼터치를 한 게 아니고, 제가 지금 이제 술을 먹고 살짝 좀 들어왔기 때문에, 예. 오늘은 뭐 그렇게 뭐 많이 먹지 않았습니다. 네. 적당히. 네. 술을 먹어서 발그레해요. 근데 진짜 다이어트는 제 올해 목표거든요. <laughs> 약간 승이, 승이 좀 날 것 같아요. 진짜 승이 날라고 하는데, <laughs> 여러분들 그 다이어트라는 게 쉽지가 않긴 않아요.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그 다이어트가 그 굉장히 쉽다고 생각하시잖아요. 그게, 아, 그렇죠. 안주를 물어보시잖아요. 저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안주를 회를 먹었다는 거예요. 회는 단백질이죠. 물론 초장은, 간장은 찍어 먹었죠. 그거까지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. 네. 근데 회는 단백질, 회는 거의 백 퍼센트 단백질이거든요. 한 구십오 퍼센트 단백질이에요. 그 회를 먹었죠. 그리고 또 뭐 먹었어? 뭐 이것저것 그냥 조금씩 먹은 거죠. 뒷고기, 뒷고기 먹었어요. 뒤, 이, 이 차가 뒷고기 먹었어요. 뒷고기는, 뒷고기는 지방이 별로 없어요. 그 뒷고기는 거의 살코기가 다기 때문에 단백질, 그것도. 그거 먹으면 단백질이에요. 그러니까 근육이 차는 거지. 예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정말 짧은 시간 짧게 짧게 이동했거든요. 그리고 맥주 한 잔 그냥 먹고 온 거예요, 지금. 예. 술은 이제 어, 로주, 어, 로주와 렉주, 렉주, 로주, 렉주 이렇게 한 잔씩 먹었죠. 예. 그 여러분들도 다 모두 좋아하시는 술이잖아요. 예.
하, 다이어트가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, 여러분들. 그게. 그 여러분들 자꾸 다이어트 쉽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지금 최근에 살이 너무 많이 찌긴 했는데 다이어트가 그게 쉬운 거 아닙니다. 안 쉬워요, 다이어트요. 마른 오징어는 단백질이죠. 마른 오징어는 진짜 단백질이에요, 여러분들. 그거 아시죠? 오징어는 단백질이에요. 그래서 닭가슴살 대신 오징어를 먹기도 하죠. 비싸서 안 먹죠. 네. 음. 오늘은 이제 또 부산에서 자고 가죠. 네. 자고 가야 됩니다. 그 돼지도 사료만 먹고라는 댓글을 다시는데 음. <laughs> 그걸 알죠? 어, 다 알겠지만 참 글을 잘 쓰세요. 어. 참 재미나게 글을 잘 써. 돼지도 사료만 먹어요. <laughs> 아주 뭐 배가 배꼽이 빠지죠. 네. 돼지도 사료만 먹는다. 어, 아주 배꼽이 빠져. 저런 말을 기획을 하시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소는 초식동물. 음. 음. 아무튼 뭐 저는 이제 부산, 아, 너무 좋네요. 부산 정말 하, 정말 좋습니다. 행복한 토요일 되세요. 행복한 주말 되세요. 민수님 오셨다. 뭐지? 민수님 오셨다? 민수님이 어떤 민수지? 손민수인지 김민수인지가 모르겠네. 다 뭐 보이지가 않네. 네. 음. 가야 돼요, 네, 여러분들. 그 다이어트 바짝 해가지고 뭐 한 달 뒤 정도면 뭐 라이브 켰어요. 여러분들이 오, 누구야? 이, 이 아마 <laughs> 그 정도로 나오지 않을까? 그러니까 오, 제가 누구야? 어, 제가 누구를 라이브 켰어? 이런 느낌 있죠. 뭐 한 달이면 내가 봤을 때는 이게 가능하거든요.
아, 오빠 목 점 보여줘요 라고 얘기하는데, 목 점을 그 왜 보려고 하시죠? 목점? 이 목점 여기 보이시죠? 이 목점, 목점 보이시죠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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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봤죠? 응, 목점. 아, 됐죠. 목점을 왜, 왜 그렇게 반려점 잘 있나? 반려점이라고요? 반려점이란 말이 있어요? 반려, 음, 참, 참 재밌으세요. 여기 <laughs> 댓글 쓰신 분들은 전 진짜 재밌으신 것 같아요. 반려점이 있냐라고 물어보신 것 같잖아요. 그죠? 어, 반려점이 여기 있네요. 네, 반려점이, 어, 반려점입니다. 네. 하, 반려점이라. 저를 어떻게 상상하시지? 아, 손등에 상처 얘기하시는데, 제가 최근에 요거 손등 이게 지금 다 나, 이거 조금, 조금 있는데, 이게 뭐냐면 종이에, 종이에 되게 가볍게 긁혔거든요, 그때 당시에. 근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는 아예 상처가 났더라고. 몰랐는데 맨 처음에는 어 뭐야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한 다음 날쯤인가 봤더니 이게 어 상처처럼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예. 그랬죠. 밥 잘 챙겨줄게요. 반려점한테. 예, 감사합니다. 네, 꼭 챙겨줄게요. 반려점. 음. 하하. 이제 목은 이제 아직 조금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, 뭐 조금 이제 관리를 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. 근데 뭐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뭐 그냥 그런 게 아니라서, 예. 그냥 뭐 점차 뭐 금방 저가 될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반려점 산책 잘 시켜줄게요. 감사해요. 반려점 산책 산책 잘 시켜줄게요. 광대가 반짝거려요. 감사해요.
이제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너무 반가웠고요. 네, 전 부산, 부산에서 하룻밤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부산 정말 최고예요. 나중에 기회 되시면 부산에 꼭 가세요. 아, 정말 힐링의 장소입니다. 네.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다음에 또 뵐게요. 코빅 방청 간 팬들 다 잘 보이시나고 물어보시는데 다 잘 보여요. 저는 방청 오신 팬들은 모두 다 봅니다. 모두 다. 예. 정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다 봐요. 예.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거 라이브 켜서 말씀드리는 건데 그 선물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근데 선물을 정말 다 최대한 다 받았고요. 최근에 아마 이 혹시나 이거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 선물을 그 외국에서 보내신 분이 있었는데 이게 뭐 이렇게 안 된 것 같다라고 하셨던 분이 있어요. 근데 그거 잘 왔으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꼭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 선물 보내주신 거 너무 잘 받고 있습니다. 네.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오신 팬분들은 항상 너무 잘 뵙고 있으니까요. 정말 그 긴 시간 동안 정말 이렇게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조만간 또 저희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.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네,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주말 잘 보내세요. 안녕.